바로 중국의 DYD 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인들 팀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DYD가 제일 강하다, 이렇게 자신감 있는 인터뷰를 했었어요. 현 중국 서버에서 1위에 랭크되어 있는 선수도 보유하고 있고 평균 나이가 지금 자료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20.8세, 21세가 안 됩니다. 와, 다들 뭐 피지컬 면에서는 진짜 아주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네, 그리고 제가 좀 보고 있는데 이 미드 쪽에 이 콩다 선수가 현재 중국 서버 1위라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챌린저 계정도 좀 많이 있고 중국 서버와 또 한국 서버의 어떤 다른 뭐랄까요, 뭐 문화라 그래야 될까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이렇게 대회에서 맞붙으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중국의 최고수들, 뭐 아마추어 혹은 선출의 선수들이 어떤 경기력을 팀게임에서 보여줄지 보는 게 흔치 않아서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한 선수.
네.
프로 경험이 있고 실제로 2018년도 LPL 스프링 정규리그 MVP 정글러예요.
네, 이게 좀 재밌어요. 간단하게 본인을 소개하는데 적이 없고 팬이 많다. 협곡의 피아니스트다. 기가 막힌 연주를 보여주지 않을까.
네.
여러분들 네.
혼내주고 싶네요.
장교육 제대로 하겠습니다. 상대 진짜 한국을 무서워하게끔 만들어줄게.
나 그림자 10초거든.
나 근데 이 없어.
계속 안 보여. 계속 안 보여.
노틸 미드다.
리산드라 노플. 아 이거 로테리 탱이네.
살짝 봐줄래?
여기서 끌리는 건 빡세긴 해.
털어 노플.
나 월시 200, 250번.
미드? 미드 봐줘.
아, 내 이건
나 있긴 하거든?
노틸 노플. 노틸 노플.
알로니치가 미드네요.
미드.
텔. <laughs> 네, 야, 리산드라 그거야. 노텔. 이제 노텔. 궁 없다.
끝났어요.
이거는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41분 경기 마무리됩니다.
GG!
아니 얘네 솔랭처럼 한다니까. 말이 안 돼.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각을 보네.
아니 좆같아 씨발. 아니 내 아니 너 리산드라 개가 CS를 안 먹어.
근데 우리 라인전 체급은 우리가 훨씬 좋거든. 인정? 그래서 뭐 약간 사고만 안 나면은 무난하게 이길 듯.
이게 억까당해서 그래.
근데 더 살리면서 집중할게. 미안. 나 너무 이렇게 당할 줄 몰랐다.
일단 카이사하고 만년설이
너 카운터 너 사일러스 잘하잖아.
보통 만년설이로 가는 챔프 별로예요.
근데 사일 나 빼르긴 하겠다. 사일 나 빼르긴 하겠다.
사일 어때?
사일 괜찮을 때. 야 개인 회피도
그 사일 많이 하긴 했어 옛날부터.
세계 1위 피오나.
어떻게 할래 여기서?
요네?
요네하고
레넥 레넥 잭스 밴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면 얘네 진짜 개판 싸움 할 거면 나 앨리스 해도 되는데.
상대탑 안 나와가지고
쟤네 상대로 그냥 개꿀이긴 한데 이거.
확실해?
응. 나 웬만해서 계속 돌아다니면서 라인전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어.
앨리스타고 내가 알리스타에서 후반 한번 볼까?
파이크도 빙결 주더라 요새.
만만하면 빙결.
라이브인디?
나 이러면 아, 나 이거 라인 밀 수 있어.
쓸게.
밀 수 있어.
빠졌다.
이거 텔 있거든요. 리산드라 생각해야 돼.
우리 bottom 다 노플이거든 원딜? 원딜끼리.
어.
원딜끼리 노플.
아무렇게 좀 해주라 형이.
와, 잘했다. 이거 진짜 잘하는데.
안 썼으면 죽었겠다 나.
지금 리산 노플, 카밀 노플.
여기도 해볼게 와.
이공 top.
근데 우리 top만 테리 써가지고
여기 이거 보여?
우리 두꺼비 털렸어. bottom dive 봐줘라. 빼라 지금.
쳤어 줄게.
아, 이거 받으면
라인 안 좋아도 쳤어 줄게. 아, 근데 이러면
나 이제부터는 빡쳐도 평생 주도권 있을 것 같아. 있을 거야.
<clears throat> 이거 파이크도 노플.
가자 이제.
가자.
이제는 진짜 잡을만 하거든. 잡을까? 잡은 거 같은데?
나 해봐.
여기서 비에고 나온다.
힐 줄게.
와 저게 안 죽어.
안 닿냐?
사거리가 안 닿았어.
나이스 미드.
아씨.
대고 노플.
아
여기 안 죽네.
내가 다이브 치면 채워줄게. 근데 지금 안 좋아 형. 안 좋긴 해 지금 상황.
빼라 이거.
top 나 뛰고 있거든.
어차피 나 죽어야 돼 이러면.
이거 와드?
내가 근데 나도 죽으면 아직 때려.
다 노플이거든 세 명 다?
다음 라인 밀 수 있어.
밀어볼게. 나 근데 갈고리 맞으면 조금 위험하다.
이거 먹고.
아, 이거 맞췄어.
노플이잖아.
나 이거 뛰는 중.
카밀 노플.
얘 노플이야. 얘네들 다 노플이야.
천천히 해, 천천히 백크.
나 미드 뛸게 일단.
미드 라인 좋거든. 형 bottom 뛰어. 내가 미드 빨아먹.
그래.
살짝 봐줄래?
밀었다.
끌게.
뭐였다?
아, 이걸 저렇게 뭉친다고?
제 갈고리 받았어요.
여기까지 해야겠다. 아, 진짜 좀 아쉽네.
두 개 밀어.
나 미드는 집 갔다 올게.
그래서
다이브 성공!
성공했고요. 미드 킬 장면 볼까요?
미드 솔킬! 솔킬이었어요.
백크가 1세트에 대한 어떤 자존심을
와!
그냥 예.
야, 이거 진짜 멋있었네요.
맞습니다.
백크!
끝났다.
아, 이걸 저렇게 뭉친다고?
제 갈고리 받았어요. 라인 끊어줘, 형이 라인 끊어줘.
여기까지 해야겠다. 좀 아쉽네. 나 미드는 집 갔다 올게.
그래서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있고.
그러면 내가 먹는다 이거.
아, 먹어 먹어 먹어.
bottom 초 비게이브야.
그냥 이거 대놓고 갈게, 대놓고 갈게. 그냥 푸시 안 하고 대놓고 갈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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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놓고 가자,
파이크, 형, 파이크, 파이크, 파이크. 나 일로 밑으로 물레, 파이크 와봐, 형 와봐.
파이크 no spell. 파이크 no spell. No spell no spell.
형 파이크 빠져.
제압이야. 먹으면 좋아.
자원 돼, 자원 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여기까지 봐도 돼.
예, 풀었거든.
top
바짝, 바짝 알아서 해봐, 바짝 알아서 해봐.
한번.
자야 자야.
6이야.
나한테는 조심.
다이브다. 이건 다이브 해야 돼. 내가 죽더라도 할게. 자야 해야 돼 자야.
가야 먼저.
Top은 잡았거든 일단.
노플 노플.
배고 top, 배고 top, 배고 top.
안 될 듯?
얘 못 잡아, 얘 못 잡아.
top 2대1한 거 같아.
여기로 한번 가는 게 나을 듯.
얘 자야 노려.
나 6이야.
오케이.
나한테는 조심.
다이브다. 이건 다이브 해야 돼. 내가 죽더라도 할게. 자야 해야 돼 자야.
top 잡은 거 같다.
가야 먼저.
Top은 잡았거든 일단.
네오트 노플?
베고탑 베고탑 베고탑.
얘 못 잡아, 얘 못 잡아.
Top 2대1 한 거 같아. Top 둘 다 잡았어, 둘 다 잡았어.
나이스.
이거지!
좀 빨리 끝내보자.
빨리 굳혀야 돼 우리.
일단은 1대1에서 좀 위기가 있어. 비에고가 크게 오고 있었거든요. 비에고가 오고 있었어요.
비에고가 오고 있으니까 카밀도 이제
아, 갈고리 발사 끄는 게 일단 진짜 컸네요 이게.
야,
그리고 오기 전에 하나 마무리. 와서 다시 1대1인데 피하고.
이거 네. 이거 궁스
와 진짜 또 완전히 이거는 손에 쥐고 쥐락펴락 다 했어요 혼자서.
운명봉이를 또 이렇게
요네를 풀어?
V.
나 라인 들어간다. 이거 bottom이다.
나 bottom 3명.
이런 잘 갔다.
궁도 없어가지고 카이사가 어쩔 수 없는데?
너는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돼.
나 옆에 있었어도 죽었어.
미드 1대1이고. 나 이제부터 라인, 나 이번 라인 그냥 밀게. 이번 라인 밀고 그냥 over farming. 나 이거 dirty farming 하러 갈게 이거. 여기 들어간다.
비에고 올라갔다.
카메라 안 보이고.
비에고 여기.
비에고 이거 비에고. 샌드라 로공 살짝. 근데 이거
나 노공이면 mid dive 하자. mid dive 하자.
아, 오케이 간다 간다. 풀 있어 풀 있어.
그러면 알리가 이거만 마크 해줘 살짝. 걸렸다 이거 우리.
그냥 이거 피만 뺄.
그냥 빼봐.
예, 용 치는 중.
나도 갈게 나도 갈게 이거 나도 갈게.
밀어줄게 밀어줄게.
간다 간다. 빼 형 빼. 아 너 빼는 식으로 해봐. 나
형.
비에고 노공.
용까지 먹자 용까지.
우리 용 먹는 중.
박근영 화이팅. 미안해 이거 라인 버리고 갈 줄은 몰랐다.
아 이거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미안하다.
네 괜찮아요. 레이닝은 이 경기의 지금 주인공이 아니에요. 괜찮아요. 주인공 지금 따로 있어요. 받쳐주는 역할만 하면 돼요 카이사는.
백크.
네, 지금 요네랑 사일러스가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포탑 사이에서 백크!
백크!
누구야 너?
백크 맞아요?
서강준이 아니겠죠?
네.
서강준일 수도 있어요. 플레이가 멋있으면 또 잘생겨 보이니까.
맞습니다.
네.
지금도 사실 귀엽고 잘생겼죠.
네.
귀엽죠?
네.
네.
냉정합니다.
백크 너무 귀엽습니다.
김동준.
실제로 같이 중계도 한 사이예요.
네.
얼마나 귀여운지 실물이 더 귀엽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쨌든 미드 쪽에서 300, top에서도 3kill 그리고 이렇게
반응 속도.
오나요? 아, 여유 생겼어요.
아니 이거 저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 카멜까지 앨리스.
아니 그리고
드래곤을 니네가 와! 카이사 등장 멋있어요.
오! 아니 3대 1이었어요. 3대 1.
앨리스가 여기
나탈리도 별걸 다 하죠. 오!
네.
예.
잡을 뻔.
아니 지금 아담 서로 경쟁하듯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3대3 해볼래 여기서.
포식자랑 공 빠졌어.
타워 밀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나는
무리 하려 하면 잡아먹어도 돼 이거.
블루에 나오는 거 보는 거 별론가?
이쪽에서 하면 돼 이쪽 여기.
나 여기 살짝 붙어볼게. 리산드라 로고 아니야? 나 얼릴 수 있거든. 리산드라 보는가? 리산드라 보는가? 얼릴 수 있거든. 어? 와봐 와봐.
카멜 봐야 돼 카멜 봐야 돼 카멜.
카멜. 잡았고.
나이스. 리산드라 다시 갈게.
오케이. 비에고부터.
비에고 누구? 나이스.
나 피칼 때문에 못 들어가.
야 이거 두 번째 전령 그거 다시 해보자 이거. 이거 이런 못하겠네.
이러면 알리까지 죽는 거 아니야?
다 죽었는데?
아니야.
버릴 사람 버려.
아 미안하다.
어이쿠.
아니 이거 Q가 아니 W가 안 나왔네. 쏘리.
어이쿠.
지금 상체 쪽의 캐리력을 본다면 아담 입장에서는 충분히 좋은 상황이라고 봐야겠고, 특히나 백크 선수의
백크, 아예 백크.
이거 좀 믿고 간 것 같은데요.
백크고 그리고 운명보겐! 와 진짜 설계된 플레이였나요, 백크?
뚜벅뚜벅 걸어가는 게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더블 킬.
자야도.
백크
돌풍기 푸르미.
이거까지는 아닌 것
네, 마무리가 네.
미니언 꽝 실패.
그만. 제발. 그냥 살 사람은 살아야.
아, 야, 위로 돌아볼게. 위로 돌아볼게.
내가 먼저
더블 맞추면 얼마인데? 더블 맞추면.
나 왔어.
은수야.
거리가 안 돼서.
태걸로 갈게 나는.
나 이거 난 집 가야 돼.
넌 집 가고. 여기 봐줘 여기.
아, 나 죽겠다 이거 죽겠다.
아, 죽었어. 나 집 갈게.
이거 알리 천천히, 알리 천천히, 알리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알리 천천히 하자. 나
이거 살짝 봐줘야 될 듯 알리?
나 단단하거든.
나 이거
리산드라 파이크 노구, 리산드라 노구.
천천히 봐줘. 봐줘.
와우. 와우.
와우. 괜히 봐주러 내려왔네.
그리고 또 저거 그
3대1. 볼까요?
네. 비벼보나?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와 진짜 트랩.
와 진짜 미쳤네요.
미친 피지컬.
와 트랩.
아, top으로 이거 라인 끊고 있거든?
갔네. top으로 갔네.
나 카밀궁이다.
카밀궁이다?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와우.
나이스.
왜 이렇게 센데?
블랑인데 지금 정비 한번 하자.
봐도 돼.
야야.
리산궁 빠졌다. <laughs> 리산궁 빠졌다. 도망가.
좀 먹어서 그래.
오늘 너무 많이 찍었다.
이번엔 리산드라 노궁인데 뭉쳐가지고 한번 세게 해보자.
원래 나
이번에 세게 해보자. 리산드라 노궁이라 이거 할만할 듯?
나 걸게 그냥.
그러니까 돌아가서 잡고.
그냥 너 카밀궁 박아도 돼. 카밀궁으로 자유궁 빼봐.
소리 해봐. 얼렸다.
근데?
궁
공 빠졌고 자야.
얘 노플?
야 5대0 남 게임 끝나?
나 죽었다.
이거 텔, 카멜.
카멜부터.
해볼래? 하자.
카멜부터.
타야 어차피 상황 끝이거든?
봐봐 축구해.
아비 전령 죽었네.
노플 노플.
노플 노플.
파이크 노플.
사야도 노플, 파이크 노플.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럼 사이드 좀 바꿔도 돼 이번 탄 한번?
나 텔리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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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데 텔리인데 어떤데.
아니야, 지금 해, 지금 해, 지금 해, 지금 하자.
야, 가자 가자 미쳤다 미쳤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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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약간 근데 물렸어.
아, 궁 없다.
일단 얘는 무조건 죽었거든.
살짝 봐줘. 나이스.
아, 맞아. 전령 풀 준비, 전령 풀 준비.
아, 끝낼 준비하자, 끝낼 준비하자 이거.
전령, 전령, 전령.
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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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게.
야, 가보자. 슛.
끝낼 생각 하지 말고 딱 쌍둥이까지.
한 쌍둥이 하나만. 아닌가? 두 개? 두 개다? 두 개다?
아니 왼쪽 거. 아니 근데 애매해 이거 그냥.
나 리산드라 궁 뺏을 수 있겠네.
하나만 해.
리산드라
하나만 그냥 치고 빠져야 될 듯.
하나 깨고 일단.
어야 이러면
이거
좋은데?
아, 리산드라 궁 없다. 끝났다. 나이스.
야,
파이크 살았다.
타워 쳐봐.
파이크 살아났어.
나 죽을 듯?
해보든가. 빼면서 해봐.
타워 좀 칠게.
타워 쳐봐.
파이크 궁 있다.
해봐 해보자 해보자.
파이크 궁 있어.
약하긴 해.
천천히.
이거 요네 봐줘야 돼. 요네 봐줘야 될 듯?
못 빠져, 못 빠져. 이런 빠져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파이크 궁 있다. 파이크 빨 딸피고 그 요네 이조심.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곧 있어. 궁 빠졌어. 파이크 궁.
좀 돌아가.
돌아가요 돌아가요. 어차피 돌아가죠 돌아가죠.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자.
나 파랑와도 해놨어.
용 가자 용. 용 와봐 용.
조심.
우리 요네 10초야 요네 10초. 아
어, 걸렸다.
백크 위험한데?
오, 뭐야 저거.
뭐야?
나 와봐. 존나 있거든 존나 있거든 해보자 해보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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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어디 없어. 텔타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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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보자. 슛! 슛! 노플!
야 게임 끝내 게임 끝내 게임 끝내 게임 끝내줘 끝내줘 끝내줘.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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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그리고 백크도 아직 건재해요.
백크.
백크 건재해요. 어? 들어가서 시간 끄면
사일러스가 전투 유지력이 엄청 좋아서 이거 조금 있으면 요네 올 수 있거든요.
자, 카이사 셉니다.
네.
그리고 그냥 뭐 바로 녹였어요.
카이사 세요. 카이사 세요.
요네
백크도 지금 엄청 잘 버텨.
와!
백크.
유지력 미쳤는데요.
알리스 알리스.
와.
진입각 나왔어요.
미드 가면 되죠.
이러면 미드 달립니다.
보시.
타워만 쳐, 타워만.
킬 없어 킬 하지마 킬 따지마 타워만 쳐 타워만.
끝 끝 끝 끝 끝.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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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20분.
아, 빠르게 끝냈다.
오케이, 이거 30, 30 했다 우리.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